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집 찾아드리는 롯데믿음 부동산입니다. 네, 오늘은 이곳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에 소재한 타운하우스 단독주택을 답사로 오게 됐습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 집인데요. 자, 과연 어떤 장점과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영상을 통해서 지금부터 하나씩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타운하우스 단독주택은 다음과 같은 장점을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요. 도심 속에 위치한 단독주택 단지면서 멋진 테라스와 세련된 최고급 내부 디자인이 장점 되겠습니다. 세대 정도 주차가 가능한 주차장을 통해서 세대 내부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부터 깔끔하게 디자인되었고요. 층고 높이가 2.8m 정도로 높다고 하니 공간이 굉장히 커 보이네요. 이 집에는 욕실이 3개 마련되어 있어서 부족하지 않겠고요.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잘 갖춘 기역자 주방 형태가 되는데요. 상하부장 모두 밝은 톤이고요. 은은한 간접 조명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커튼 뒤로 공원숲이 살짝 보이는데요. 거실 디자인과 공원숲이 잘 매치되어 보입니다. LED 등과 간접 조명으로 독특한 디자인이고요. 바닥과 벽은 고급형 대형 포세린 타일 시공되었습니다. 전면으로 보이는 장식장 제공된다고 하고요. 거실 폭이 크니까 이 앞에다가 TV 다이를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스포크 냉장고 제공이 되겠고요. 다용도실이 바로 뒤편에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제 방 3개와 욕실이 있는 2층으로 올라가실 텐데요.
먼저 안방을 구경해 보실까요? 양방향 큰 창호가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고요. 부부 욕실과 작은 서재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각 방 모두 설치가 완료되었고요. 부부 욕실 인테리어도 밝고 세련된 디자인이네요. 커튼을 열면 바로 그 달맞이 공원의 숲이 보이는 남향 구조이고요. 이 작은 서재에서 컴퓨터 작업이나 독서를 할 수 있는 그런 유익한 공간 되겠습니다. 안방에는 베란다가 마련된 것이 특징인데요. 크지는 않지만 잠시 외부로 나가서 차 한잔 하면서 신선한 공기를 맞을 수 있는 멋진 공간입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에 지어진 오늘의 단독주택은 총 17세대로 건축되었다고 하는데요. 오늘 주택은 C타입 되겠습니다. 공원 숲에 접한 C타입은 4세대로 귀한 물건입니다. 방 2의 모습이고요. 역시 층고가 높아서 방이 커 보이네요. 방 3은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화이트톤으로 예쁘게 꾸며져 있는 방입니다. 호텔 욕실에 온 듯 모던한 공용 욕실은 욕조 타입으로 시공되었군요. 고급형 타일이 이제 시공이 되어서 품격이 느껴지는 디자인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커다란 액자를 지나서 3층으로 오르면 깜짝 놀랄 만한 대형 사이즈의 다락방이 있는데요. 이 다락방은 단독주택만 누릴 수 있는 프라이빗한 테라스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약 2m 정도로 높고 그리고 넓은 다락방인데요. 과연 이 멋진 방의 주인은 누가 될까요?
침대와 소파 그리고 책상을 놓고서도 정말 넉넉한 크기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짐작컨대 이 집을 보시면 짜임새 있는 구조와 스펙으로 마음에 들어 하실 분이 많으실 텐데요. 가족 친지들과 함께 공원 숲을 바라보면서 즐거운 시간을 만들 수 있는 멋진 공간은 바로 이곳입니다. 아파트의 편리함과 단독주택의 장점을 잘 결합한 오늘의 타운하우스 단독주택의 테라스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일산 동구 한복판에서 멋진 단독주택 라이프를 시작해보는 것은 어떤가요? 분양 금액은 8억 3,900만원서부터 9억 5,900만원까지 평형에 따라 다양한데요. 상세한 설명과 함께 현장 답사를 권해드리고요. 철근 콘크리트로 견고하게 그리고 세련되게 잘 지어진 오늘의 주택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영상 잘 확인하셨습니까? 장점과 매력이 많은 오늘의 타운하우스 단독주택이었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으시다면 전화 주셔서 상세한 설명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